모두가 지켜보는 빅매치, 오직 승리만을 바라봅니다. 잊지 못할 순간을 저희와 함께 하시죠. 자, 오늘은 그라운드 위에서 또 어떤 드라마 같은 경기가 펼쳐질까요? 자, 오늘 중계를 맡은 캐스터 배성재고요. 해설에 이명철 위원 나와 계십니다. 자, 오늘 경기 K리그1 함께하고 계신데요. 대전과 대구의 맞대결입니다.
네, 오늘 경기 꽤 기대가 되는데요. 어떤 결과가 나오든 흥미진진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홈팀의 선발 명단 보시겠습니다.
네, 전형적인 4-4-2 포메이션입니다. 흔히 이야기하는 플랫형 4-4-2. 그만큼 좌우 윙을 넓게 벌린 포메이션인데요. 양 측면을 넓게 활용하는 것이 역시 오늘 경기의 관전 포인트가 되겠죠.
대구의 선발 라인업을 보시겠습니다. 오승훈 키퍼가 장갑을 꼈습니다. 황재원과 정우재가 측면 수비를 담당하고요. 그리고 최전방에는 에드가입니다.
Vielen Dank, wir legen los. Viel Spaß!
대전 하나시티즌의 킥오프입니다. 전반전 출발합니다. 정말 깔끔한 태클이네요. 이건 하자가 전혀 없는 수비입니다. 잘 들어갔습니다. 받았습니다. 받았습니다. 골! 선제골입니다. 경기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먼저 골을 기록합니다.
네, 이번 골은 바로의 역습에서 시작이 됐고요. 아, 그리고 이어진 이 강한 슈팅. 멋진 골이 완성이 됐어요.
자, 대전이 이 실점을 만회할 수 있을지. 공 벗어납니다. 대전의 스로인. 주심 계속 진행시킵니다. 대전 어드밴티지. 주민규. 자, 연결할까요? 좋은 위치. 집중해야죠. 그래서 골키퍼인가요? 어떻게 이걸 막았을까요? 대단합니다. 중앙으로 갑니다. 자, 지금 이런 보수적인 수비가 필요하죠. 자칫 골로 연결될 수 있었거든요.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요. 박스 안쪽까지. 전방으로 패스가 바로 연결된 건 아닙니다만 잘 처리했습니다. 아, 좋은 패스예요. 자, 패스를 끊었습니다. 좋은 수비. 자, 대구의 스로인이 선언됩니다. 공을 점유하지 못했는데요. 자, 뒷공간 열렸습니다. 역습 기회입니다. 아, 이 슈팅 골문으로 그대로 향하는 것처럼 보였는데요. 자, 살릴 수 있을까요? 슈퍼 태클입니다. 김덕근. 대전 측면을 파고듭니다. 주민규입니다. 자, 넣으면 동점인데요. 아, 이걸 놓치고 마네요.
네, 지금 득점이 정말 빨리 필요한데 팀이 지고 있는 상황에서의 너무 큰 실수였습니다.
아, 좋은데요. 자기 진영을 잘 지켜내는 멋진 태클입니다. 구태 주민규입니다. 때리나요? 아쉽게도 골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골키퍼가 이겼네요. 정우진. 아, 좋습니다. 멋진 태클입니다. 구태 김현우 선수가 좀 큰 부상을 입은 것 같습니다. 쓰러져 있는데요.
자, 지난 15분간은 대전이 월등한 점유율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지금처럼 주도권을 가지고 플레이한다면 동점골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드롭볼로 선수들 다시 정신 차려야 됩니다. 임덕근 기회를 살릴 수 있습니다. 강하게 올렸습니다. 키퍼가 안전하게 공을 처리합니다. 아, 이건 골키퍼의 실책이죠. 자, 빠르게 올라가야죠. 역습 기회가 열렸습니다. 수비들이 다 골! 자, 차이를 보여줍니다. 이것으로 두 골을 앞서갑니다.
네, 이번 골은 바로의 역습에서 시작이 됐고요. 그리고 골대 바로 앞이었거든요. 와, 그렇기 때문에 마무리도 수월했습니다.
현재 스코어는 2대 0입니다.
자, 뒷공간 뚫리나요? 여기서 슛! 골! 한 골 따라잡습니다. 만회골에 성공합니다. 이제 점수는 한 점 차입니다.
자, 수비를 붕괴시키는 환상적인 장면이었고요. 야, 지금 여기서 때린 거죠? 원거리에서 지금 때렸는데 그 슈팅이 그대로 골방을 갈랐습니다.
대전하나시티즌의 추격골이 나왔습니다. 지원해주는 선수가 있습니다. 수비를 제칩니다. 박스 안으로 크로스! 박스 안쪽을 그대로 비워냅니다. 수비수들 집중력 좋은데요. 카운터 어택 기회입니다. 여기서 끊깁니다. 여기서 끊깁니다. 수비 진영 이제 출발해야죠. 좋은 위치. 태클로 공 따냈습니다. 크로스가 연결되지 않습니다. 김현우. 대구FC가 근소한 리드를 유지하면서 전반전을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팽팽한 경기였습니다만 결국 차이를 만든 건 대구였습니다.
네, 미드필더 지역에서의 전술적인 우위가 좋았죠? 기회를 지금 계속 만들고 있는데 남은 시간 동안은 또 어떤 전술 싸움이 펼쳐질지 기대가 좀 되는 경기입니다.
기회입니다. 역습 갈 수 있습니다. 아, 대기심 추가 시간 좀 짜게 주네요. 1분입니다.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잠시 휴식이 있겠습니다. 네, 현재까지 공격의 핵심이 돼주고 있는 선수죠. 몸놀림 오늘 가볍습니다.
네, 오늘 컨디션이 상당하죠. 추가골도 얼마든지 나올 수 있는 흐름이에요.
후반전 경기 시작됩니다. 대구가 한 점차 우위를 지켜낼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자, 주심 파울 선언하지 않았습니다. 경기 계속 진행됩니다.
네, 반칙이 아닐까 싶었는데 아무래도 오늘 주심의 성향이 좀 관대한 편이죠.
길게 열었습니다. 그대로 막힙니다. 그대로 막힙니다. 골키퍼 이걸 막아냅니다. 안전하게 골키퍼 공을 걷어냅니다.
자, 기록이 나오고 있는데 대전의 경기력이 나쁘지 않거든요. 다만 골이 결국은 나와줘야 되겠죠. 자, 이거 좋은데요.
골! 또 들어갔어요. 다시 한번 득점합니다. 아, 오늘 경기 벌써 두 골째입니다.
자, 득점을 만들어낸 역습 장면이 지금 나오고 있고요. 아, 그리고 이어진 이 강한 슈팅. 멋진 골이 완성이 됐어요.
현재 양팀 점수는 3대1. 구택. 공만 잘라냅니다. 안콘. 자, 올라가죠. 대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철벽 수비네요. 이제는 돌아와서 막아야 하는 상황. 위험합니다. 자, 수비 뒷공간 비었죠. 공간 열렸습니다. 아주 수준 높은 태클인데요. 주민규. 자, 동료들이 옆에 있습니다. 길게 올렸습니다. 자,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볼 처리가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아, 엄청난 골이 나옵니다. 온몸을 던져서 정확하게 머리에 맞췄어요. 골문에 그대로 꽂힙니다. 원더골입니다.
아, 이렇게 오면 막을 수가 없죠. 타이밍이 완벽한 다이빙 헤더였습니다.
아, 3대2예요. 펠레스코어가 만들어졌습니다. 후반전 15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아, 파울로 저지합니다. 박스 바깥쪽인데요. 위험 지역이기 때문에 카드가 나올 수 있습니다. 반칙 장면에 대해 경고장이 나옵니다.
네, 이번 파울은 경고가 나올 만했었죠?
대전이 교체 카드를 여기서 사용합니다. 아, 확실한 볼 처리가 필요한 상황이었는데요. 좋죠? 두태 카운터 어택 기회입니다. 공을 소유합니다. 그대로 따돌립니다. 성공하면 득점인데요. 골! 자, 키퍼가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면서 득점을 허용합니다.
네, 지금 다시 한번 장면이 나오고 있는데요. 아, 골키퍼의 볼 처리가 좀 아쉬웠죠? 결국은 실점을 허용하고 맙니다.
아, 오늘 경기 정말 예측하기 힘드네요. 다시 한번 킥오프를 합니다.
Wichtiger Hinweis: Bitte beachten Sie unsere Regelungen zur Mitnahme von Speisen und Getränken neben dem Platz.
좋아요. 아, 이런 태클이 필요하죠.
Vielen Dank.
조니치. 정재희에게 공 넘어갔습니다. 그라운드 패스를 시도해봤는데 아, 약간 조절이 안 됐네요. 터치아웃됩니다. 대전이 선수를 바꿔줍니다. 다시 한번 공을 찾아와야겠는데요. 주심 계속 진행시킵니다. 대전 어드밴티지. 눌러주는데요. 기회죠. 기회죠. 자, 키퍼의 선방입니다. 자신의 두 번째 골을 기대했지만 무산됩니다.
야, 대단한 선방을 보여준 골키퍼죠?
자, 박스 안쪽입니다.
대구FC 여기서 턴오버라니요. 정재희, 구택, 위기를 넘깁니다. 오, 대단한 태클인데요. 뒷공간 비었습니다. 역습 가야죠. 아, 좋은 역습 기회였습니다만 이게 무산되네요. 주민규입니다. 받았어요. 아, 든든하게 골키퍼가 지켜내네요. 에드가. 자, 소유권 대전에게.
자, 멋진 경기를 펼치는 선수들에게 함성도 엄청납니다. 자, 과연 어느 팀이 여기서 웃을 수 있을지.
이제 후반전 10분 남았습니다. 확실한 기회입니다. 기회죠. 열렸어요. 빗나갑니다. 빗나갑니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골대 지금 골키퍼만 있었거든요. 분명히 유리했는데 힘이 지금 너무 실렸습니다.
이용래 따돌렸어요. 찬스인데요. 일단 붙입니다. 멋지게 커트하는데요. 좋은 수비입니다. 전방부터 압박이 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기회입니다. 에드가 선방. 자, 튕겨나옵니다. 문덕근, 이순민, 김인균. 자, 대전이 공을 뺏기고 말았습니다.
자, 득점에도 필요한 시간대죠. 경기는 대단히 흥미로워집니다.
자, 지금인데요. 자, 골키퍼에게 막힙니다. 판단 좋아요. 120은 3분의 추가 시간을 표시했습니다. 자, 공을 뺏기는 대구입니다. 김인균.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승리를 위해서는 한 골이면 충분합니다. 자, 키퍼에게 막히고 말았습니다. 주심 휘슬 불었습니다. 자, 대구에게 프리킥이 주어집니다. 주심의 휘슬과 함께 정규 시간이 종료됩니다. 자, 결국 균형은 깨지지 않았네요.